지니키즈.
금이빨, 은이빨.
설아! 거기서!
얘야, 힘들면 무리하지 말어. 엄마는 며칠 안 먹어도 괜찮어. 엄마는 그저 너 다치는 데 없이 건강하기만 하면 된단다. 알겠지?
그래도 포기할 수 없어. 어머니가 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너 잡히면 가만 안 둔다.
에베베베, 다 잡아봐라.
야! 아! 아, 내 이빨! 아, 아, 아파. 아, 많이 아파.
캐캐캐캐, 메롱. <laughs> 에? <laughs> 약오르지? 나 잡아봐라.
아, 얘 이걸. 우리 엄마, 내가 먹어 살려가는데 사냥 못하겠어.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효자 케라토사우루스. 하지만 사냥에 실패하고 이빨까지 부러져 버렸어요. 그렇게 슬퍼하고 있던 효자 케라토사우루스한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답니다.
하, Drop the beat. 북치기 박치기 해요. 코에 뿔 달린 짐승이여, 왜 거기서 울고 있노?
보면 몰라요. 이빨 부러져서 사냥을 못하게 돼. 근데 할아버지 누구?
Yo, check it out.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산을 지키는 수호신, 산 to the 신 to the 령, 산신령, yeah, you check it out.
무슨 산신령이 저래?
No, no, wait, 기다려. 누가 연못에 이빨을 던졌는데 이 bling bling한 금이빨 혹시 네 거요?
어휴, 그건 제 이빨이 아니에요. 전 금이빨 없어요.
그럼 은은한 빛을 내는 은이빨, 이건 네 거 맞지요?
아니에요. 제 건 그냥 흰색 이빨이에요.
<laughs> 참으로 솔직한 공룡이에요. 오케이, 솔직하게 말했으니까 내가 선물로 네 이빨 다시 붙여줄게. 아, one, 아, two, 아, one, two, 아, three, 아, four. Hit it!